예, 계속 진도 나가겠습니다. 필수 예제 풀어볼 건데요. 여기 다음을 붕, 다음 거래를 분기하시오. 예, 그 문구가 좀 빠졌네요. 여기다 좀 적어주세요. 다음 거래를 분기하시오. 이런 요구사항이 빠졌습니다. 자, 분개해 볼게요. 제 공간이 없는데, 아, 이거 좀 애매하긴 하네요. 요거를 제가 카피를 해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내용만 가져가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일 번 현금 삼백만 원을 출자하여 영업을 시작하다. 여기다가 써볼게요. 자, 일 번. 자, 현금 삼백만 원을 출자해서 영업을 시작했대요. 그러면 차변의 현금이 증가하죠. 자산의 증가 차변이죠. 자, 금액은 삼백만 원 쓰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출자를 했으니까 자본금이 늘어날 텐데 요 삼백만 원이 모두 출자받은 건 아니고요. 에, 이 중에 백만 원은 차입금이래요. 자, 단기 차입금이래요. 그럼 대변에 부채 증가, 단기 차입금, 금액은 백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투자받은 거니까 뭐가 늘어난다? 자본의 증가, 자본금이 증가하는 거죠. 아, 자본금 이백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갑니다. 상품 백사십만 원을 매입하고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그럼 상품, 자, 상품이나 자산이 증가한 거죠? 자산의 증가 차변에 상품, 네, 금액은 백사십만 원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대금은 현금 오십만 원을 지급하고, 자, 현금이 오십만 원 나갔습니다. 그럼 현금이란 자산이 감소했죠? 그럼 대변에다가 현금 오십만 원 쓰시고, 자, 나머지는 외상했대요. 그러면 상품을 사고 외상했으니까 여기에 뭐가 된다? 네, 외상 매입금이 되겠죠. 부채 증가 대변입니다. 금액은 구십만 원 되겠네요. 자, 세 번째, 상품 팔십만 원을 판매하고, 네, 대금은 현금 사십오, 삼십오만 원을 받고 잔액은 약속을 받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요 문제는 잠깐만요. 제가 좀 확인 좀 한번 해보고요.
네, 제가 그 실기 문제하고 좀 맞추려고 좀 잠깐 그 참고를 좀 하고요. 네, 네, 그렇게 좀 실기에다 맞, 맞춰서 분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변에 상품을 팔았으니까 상품 매출 수익이 발생했죠. 그럼 상품 매출, 이건 주된 영업활동 매출 수익이죠. 자, 그게 얼마냐면 팔십입니다. 팔십. 음, 상품 매출 팔십이 발생했고요. 자, 이 중에 현금으로 삼십오만 원을 받았대요. 그럼 현금이 삼십오만 원이 증가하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어음을 받았대요. 그러면 뭐가 된다? 받을어음이 증가하겠네요. 자, 받을어음이 얼마 됩니까? 사십오만 원 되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외상매입금 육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그럼 외상매입금은 부채인데 이걸 갚았으니까 부채가 감소가 됐죠. 그럼 부채 감소가 어딥니까? 차변이죠. 그럼 차변에 자, 외상매입금이 감소하고요. 자, 금액은 육십만 원. 자, 요거를 현금으로 갚았으니까 현금이란 자산이 감소했겠죠? 그럼 자산의 감소는 대변이에요. 자, 구체적으로 현금 금액은 육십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거래처의 현금 사십만 원을 단기로 빌려줬대요. 자, 빌려줬으니까 자, 단기고요. 돈을 빌려주면 뭐가 되죠? 대여금이 되는 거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단기 대여금, 자산의 증가죠. 자, 금액은 사십만 원이 되고요. 자, 이걸 뭘로 빌려줬냐면 현금으로 빌려줬어요. 그럼 현금이란 자산은 감소했겠죠? 대변에 현금 사십만 원, 자산 감소 대변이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여섯 번째 갑니다. 은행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육만 오천 원 현금 지급했대요. 자, 이자를 준 거니까 뭐가 되죠? 비용이 발생. 이자 비용. 이자를 주면 이자 비용, 이자를 받으면 이자 수익이죠. 자, 이자 비용이 얼마? 육만 오천 원. 자, 이걸 현금으로 줬으니까 현금이란 자산이 감소했겠네요. 그럼 대변에 현금을 육만 오천 원 감소시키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거래를 보고 분개를 하는 겁니다. 뭘 하는지를 확실히 알고 해야죠. 자, 칠 번 외상매출금 사십오만 원을 회수해서 은행에 당좌예금했다. 그러면 당좌예금에서 당좌예금이라는 예금이 증가하겠네요. 자산의 증가. 차변에 당좌예금. 당좌예금이 얼마 증가하죠? 사십오만 원이 증가하죠. 사십오만 원. 자, 이거는 외상매출금을 회수한 거니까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했겠죠. 대변에 외상매출금.
이 사십오만 원 감소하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갈게요. 자, 상품 광고를 위해서 오만 원에, 오만 원을 광고회사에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자, 그럼 광고 목적이니까 뭐가 되죠? 광고 선전비가 되겠네요. 광고 선전비 얼마? 오만 원. 자, 대변에는 현금 나왔으니까 현금 오만 원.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처음에는 분개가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면 일단 확실한 걸 먼저 정해두세요. 차변이든 대변이든 확실한 걸 정해놓으면 그 반대에다 적으면 되겠죠. 나머지는. 그것도 하나 분개 요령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처음에. 자, 전기료 삼만 원을 현금 납부했다. 그럼 현금이 삼만 원 확실히 나갔잖아요. 그럼 현금이 대변에 감소하겠죠. 현금 얼마? 삼만 원. 자, 왜 나갔습니까? 현금이? 예, 전기료 낸 거예요. 전기료, 수도료, 가스료, 전기료 다 뭐라 그랬죠? 예, 수도광열비라는 계정을 쓴다고 했습니다. 수도광열비. 자, 금액은 삼만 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열 번째 갑니다. 대여금에 대한 이자 만 오천 원을 받아 보통예금했대요. 자, 그러면 보통예금이 증가하겠네요. 확실한 걸 먼저 써주세요. 자, 보통예금이 얼마 증가했습니까? 만 오천 원 증가했죠. 자, 왜 증가했어요? 이자 받은 거래요. 그럼 대변에 이자 수익이 발생했겠네요. 이자 수익 만 오천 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거래를 보고 분개 연습을 해본 겁니다. 자, 다음 내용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예제 했고요. 자, 결산. 자, 결산 절차가 나와 있는데, 어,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봤지만, 거래가 발생하면, 요, 그, 그림을 보고 설명드릴게요. 거래가 발생하면 분개장에다 뭘 한다고 그랬죠? 네, 분개를 한다고 그랬어요. 이 분개는 거래 일자별로 발생 순서대로 기록한 게 분개장이고, 이, 여기다 하는 걸 분개라고 그랬고요. 자, 이 분개된 내용을 각 계정에다 옮긴다고 그랬는데, 그 옮기는 장소가 총계정 원장이고요. 자, 이 옮기는 걸 뭐라 그랬어요? 전기한다고 그랬어요. 옮겨서 전긴다. 전기. 자, 그래서 이건 회계 중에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자, 분개하고 전기를 해놓으면, 자, 이걸 가지고 뭘 통해서? 결산이라는 걸 통해서, 자, 결산을 하고, 자, 결산이 끝나면 거기에 대한 계정을 마감을 하고요. 자, 그걸 통해서 재무제표라는 걸 만들었어요. 특히 이제 재무상태표하고, 네, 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하고, 자, 손익계산서를 작성하죠. 우리 수준에서는. 네. 자, 그런 얘기를 한번 더 해본 겁니다.
자, 결산 절차를 보시면, 예, 예비 절차가 있고 본 절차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결산 보고서 작성한다. 재무제표 작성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예비 절차에는 시산표를 작성한다는 거, 예, 요거 좀 알아두시고요. 조금 이따 시산표 따로 볼 겁니다. 그 다음에 결산 정리, 요거를 뭐 수정분개, 결산분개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수정분개 또는 결산분개. 예, 그리고 정산표 작성, 이건 뭐, 모르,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쓰지 않으니까. 옛날에 수기로 할 때, 예, 작성했던 거고요. 예, 지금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결산 본절차로 가면은 각 계정 원장을 마감하죠. 총계원장 마감하고, 자, 분개장하고 각종 보조장부를 마감합니다. 그 다음에 이월 시산표를 작성하죠. 뭐 그런가 보다 한번 하시면 되고요. 예, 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본절차가 끝나면 마지막으로, 예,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결산 보고서를 작성한다. 뭐 이런 순서로 간다는 겁니다. 어, 시산표 얘기는 따로 할 거고요. 음, 지금 시산표 얘기 나왔죠. 자, 시산표라는 건 우리가 이 결산 예비 절차로서 그동안 분개하고 총계정 원장에다 전기한 내용이 틀림이 없는지를 확인하는 게, 예, 확인하는 게 시산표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회계기간의 모든 거래가 원장에 전기되면 각 계정 잔액을 계산해서 재무제표를 작성할 수 있다. 그러나 재무제표를 작성하기 전에 각 계정의 잔액이 정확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산표를 작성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시산표라는 건 결산 예비 절차로서 <clears throat> 분기와 전기가 제대로 됐는지를 확인하는 게 시산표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 시산표는 뭘 한 거냐면 차변 모든 계정을 쫙 줄을 세워놓는 겁니다. 모든 계정을 줄을 세워놓고 차변 합계와 대변 합계가 일치하는지, 예, 그거를 검증하는 겁니다. 그래서 뭘 통해서요? 예, 대차 평균의 원리를 통해서, 예, 자기 검증을 하는 거죠. 이게 복식부기의, 예, 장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검증 기능이 있다라는 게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산표를 작성해서 차변 합계 금액하고 대변 합계 금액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시산표 작성이 되겠습니다. 자, 시산표의 종류는요, 어, 보시면, 자, 합계 금액만 내는 시산표가 있어요. 그건 합계 시산표라고 그러고요. 자, 합계하고 잔액을 낸 거, 자, 그걸 합계 잔액 시산표라고 하고요. 또 잔액만 낸 거를 잔액 시산표라고 합니다. 뭐, 그건 의미는 그렇다는 건 금방 아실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거는 여기죠. 여기 별표 쳐놓으세요. 자, 시산표의 오류, 요 내용은 객관식으로 몇 번 나왔으니까 대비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있는 오류가 있고요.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없는 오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있는 오류는, 자, 차변이나 대변 어느 한쪽만 전개한 경우. 자, 양쪽을 다 전개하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 어느 한쪽만 기록을 하게 되면, 예, 차변 합계 금액하고 대변 합계 금액이 맞지 않겠죠. 자, 그거를 어, 찾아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반대로 어, 차변과 대변을 모두 한쪽에만 전기를 했다. 이런 경우도 차변 합계하고 대변 합계가 일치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경우는 찾아낼 수 있고요. 오히려 찾아낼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죠. 여기 보면 A부터 F까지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차변과 대변을 동시에 누락했다. 동시에 누락하면 차변 금액도 빠지고 대변 금액도 빠지니까 합계 금액은 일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차변, 대변 동시에 누락한 경우 찾아낼 수가 없어요. 시산표로는. 그 다음에 반대죠. 이번에는 이중 기록했다. 차변 금액하고 대변 금액을 두 번 기록하면 똑같이 차변 금액하고 대변 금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합계는 일치할 거야. 자, 이렇게 이중 기록, 중복 기록한 경우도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시산표상으로 금액은 일치하니까 차변 금액하고 대변 금액이 일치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알아낼 수가 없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금액은 금액이 딱 일치는 되는데, 자, 이상은 없는데 계정 과목을 잘못 쓰는 경우, 그런 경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시산표라는 건 금액으로만 맞춰보는 거니까 계정이 잘못된 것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접대비로 처리해야 될 거를 복리후생비로 처리를 했다. 그러면 알 수가 없어요. 시산표상으로는. 우리는 금액으로는 딱 맞을 테니까요. 예, 그런 거 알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차변과 대변 계정 과목을 반대로, 이거는 뭐 C번하고 유사한 개념이죠. 자, 차변 계정을 대변에 쓴다든지 대변 계정을 차변에 써버리면 금액상으로 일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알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번, 우연히 차변과 대변이 같은 금액으로 오류가 있, 있는 경우. 그러니까, 어, 뭐 발생 가능성은 높지 않은데, 자, 우리가 뭐 누락을 했다든지 뭐 이중 기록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도 알 수가 없지만, 또 이렇게 우연치 않게 차변 금액과 대변 금액이 일치할 수도 있겠죠. 기록은 잘못됐지만 이런 경우도 금액상으로 맞춰보는 거니까 알 수가 없다는 얘기고요. 마지막으로 F, 분개나 전기에서 차변과 대변 금액을 동일하게 틀렸다. 그러니까 이게 유사한 거라고 볼 수 있겠네. E하고 F는. 그러니까 우연하게 맞는 경우죠. 금액이 차변합계 금액하고 대변합계 금액이 이제 분개는 잘못됐는데 이게 이제 똑같이 이제 두 개 이상이 잘못돼 가지고 서로가 맞물려서 이제 금액이 일치하는 경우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시산표라는 건 금액으로만 맞춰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알 수가 없다. 그래서 발견할 수 있는 오류가 뭐 아닌 것은, 뭐 발견할 수 없는 오류인 것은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니까, 요게 발견할 수 없는 거, 발견할 수 있는 거, 자, 이런 거 잘 공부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부 마감이 있는데요. 자, 먼저 순서는요, 수익 비용 계정을 먼저 마감하고요. 손익계산서 계정을 먼저 마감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 계정을 마감합니다. 그래서 수익 비용 계정을 마감을 해가지고, 자, 비용, 자, 이, 이거죠. 우리가 이제 비용 계정이 있으면, 자, 비용 계정이 있고 뭐가 있죠? 수익 계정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어디로 간다고 그랬어요? 손익계산서로 간다고 그랬죠? 손익계산서. 그럼 비용 계정은 차변으로 가고 수익 계정은 대변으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수익이 많으면 이익이, 비용이 많으면 손실이 발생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비용 계정을 손익계산서로 보낼 때, 어, 이렇게 하는 거죠. 하나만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뭐 접대비라고 얘기할까요? 접대비, 비용 발생 차변이죠? 자, 접대비 뭐 백 원이라고 할게요. 아, 오백 원이라고 할게요. 오백 원. 자, 현금 오백 원 이렇게 했습니다. 전기를 해보면, 자, 비용 발생 차변이니까 차변에 상대편 계정 현금 오백 원 이렇게 하겠죠. 그 다음에 수익, 이건 일 번 비용 계정이고 수익 계정도 한번 볼까요? 이자 받았다. 그럼 차변에 현금 칠백 원, 대변에, 어, 이자 수익 칠백 원 이렇게 하겠죠. 그럼 이것도 전개해보면, 자, 지금 대변에 했으니까 대변에 이게 이자 비용, 아, 여기 접대비, 여기 이자 수익이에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상대 계정 현금 이렇게 되겠죠. 자, 현금 칠백 원. 그럼 요거를 손익계산서로 보내, 보내려면 요런 분개를 해준다는 거예요. 에, 자, 비용과 수익 계정은 다 손익계정으로 보내는 거니까 요걸 손익, 손익계산서 말고 손익계정이라고 볼게요. 요걸 모아놓은 게 손익계산서니까. 자, 그러면 요, 요거를 손익계정으로 보낼 때 요렇게 하는 겁니다. 어, 차, 차변에 손익 이렇게 하는 거죠. 손익 얼마? 오백 원. 그 다음에 대변에 접대비 오백 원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요거 전개 한번 해볼게요. 자, 손익, 자, 지금 접대비 계정 대변에 있으니까, 아, 이걸 그냥 접대비라고 할게요. 접대비. 그리고 요거는 이자 수익이라고 할게요. 자, 그럼 전개해보면, 자, 접대비 계정 대변에 있잖아요. 대변에 상대편 계정 뭐죠? 손익. 자, 이걸 손익 계정으로 보낼 거다 그런 뜻이죠. 오백 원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합니다. 자, 그리고 손익 계정으로 왔으니까 손익 계정도 보면, 자, 손익 계정 차변에 상대편 계정 뭐죠? 접대비네요. 그럼 여기가 접대비 얼마죠? 오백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자 수익 계정도 분개를 해보면, 자, 손익 계정으로 보내는 방법, 어, 차변이 이자 수익 칠백 원, 대변에 손익 칠백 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 손익을 어, 일목요연하게 만든 게 손익계산서입니다. 예, 뭐 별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옮겨볼게요. 이자 수익이 대변에 있으니까, 자, 이자 수익 계정 대변에 상대편 계정 손익, 얘는 손익 계정으로 간다 그런 뜻이죠. 칠백 원. 자, 이렇게 해서 마감을 끝내는 겁니다. 마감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손익계정 대변에 있으니까 손익계정 대변에 상대편 계정 뭐였죠? 이자 수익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대체 분개를 하야, 자, 손익계정의 비용 계정과 수익 계정이 모두 모인다는 거죠. 그래서 칠백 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자, 비용을 손익계정으로 대체할 때는 차변의 손익이라고 하고요. 수익계정은 대변의 손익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손익계정으로 다 모은다. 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용계정은 차변의 손익, 대변의 그 해당 비용계정을 쓰시면 되고, 수익계정은 대변의 손익, 어, 차변에 해당 수익계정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디귿에 보면 이제 여기서는 지금 어, 수익이 칠백이고 비용이 오백이니까 이백 원만큼 뭐가 생겼어요? 이익이 생겼죠. 이걸 뭐라 그래요? 당기순이익이라고 하잖아요. 당기순이익. 자, 그럼 요거를 최종적으로 어디로 보내려면 재무상태표로 보낸다고 그랬죠. 자, 재무상태표 자본에는 출자 금액하고 또 이익이 생기면 자본금이 늘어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자본금으로 대체를 하는 건데, 그럼 요거는 어디로 보내겠어요? 자본금이라는 계정으로 대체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자, 어디로 보낸다? 자본금이라는 계정으로 보낸다. 그냥 흐름만 이해를 하세요. 자, 그럼 요거 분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자본금으로 보내는 분개는 요렇게 하면 그게 분개입니다. 내가 원하는 쪽으로 떨어뜨리면 그게 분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차변에 자, 손익 얼마? 이백 원 되겠고, 이거 어디로 간다고 그랬죠? 예, 자본금으로 간다고 그랬죠. 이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자본금 계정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자본금 계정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본금. 자, 지금 어, 자본금이 대변에 있으니까 대변에 상대편 계정 뭐였어요? 손익이었죠. 여기가 손익 얼마? 이백 원. 자, 이렇게 해서 자본금으로 이 당기순이익이 보내진 겁니다. 그 분개가 요거죠. 디귿이죠. 차변의 손익, 대변의 자본금. 그래서 자본금으로 대체하는 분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손실이 났다 그러면 이제 반대가 되겠죠. 예, 차변에 자본금이 줄어들 거고 대변에 손익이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좀 봤고요. 그래서 자, 여기 그림을 보는 게 더 이해가 빠르겠네요. 자, 비용이 발생하면은 요걸 어디로 보낸다? 손익계정으로 보내고요. 자, 수익이 발생하면 요 금액을 손익계정 대변에 보내죠. 그래서 비교를 해서 수익이 크다면은 요 차익이 뭐가 돼요? 당기순이익이 될 거고, 이 당기순이익은 자본금 계정으로 보내진다고 했죠. 그래서 그 분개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손익계정을 이제 마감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뭘 마감한다? 자산부채 자본계정, 재무상태표 계정을 마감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 좀 참고해야 될 게, 자, 지금 수익 비용 계정은요, 수익 비용이나 수익 계정은요, 자, 수익이나 비용 계정은 이 금액이 모아져 가지고, 자, 일 년 동안 모아놓은 거를 어디로 보내요? 자, 손익이라는 계정으로 보내잖아요. 예, 그리고 얘는 이제 없어지는 겁니다. 자, 제로가 되는 거야. 싹 제로가 되고, 얘도 마찬가지 제로가 되고, 다음 연도에 또 일월 일일부터 또 발생된 거를 기록하죠. 자, 그래서 비용이나 수익 계정을 다 제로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손익 계정으로 어, 집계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자, 비용이나 수익 계정은 다음 연도로 이월되지 않고요. 예, 자, 제로가 된 상태에서 내년에 또 시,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나 자산부채 자본 계정은 예, 이건 이월되는 개념이어서 올해 잔액이 내년도에 잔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산부채 자본 재무상태표 계정은 그 잔액이 내년도로 이월된다 하는 개념 잡고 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얘기가 쓰여 있고요. 예, 그래서 자, 자산부채 자본 계정은 자, 다음 연도로 이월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자산 계정을 보면 요 전기 이월이요, 기초 금액을 의미합니다. 기초. 자, 현금을 예를 들면 현금이 전년도에 쓰다 남은 현금이 있겠죠. 예, 그게 기초 금액을 의미하고요. 또 현금이 계속 들어오겠죠. 그러면 자산이 증가니까 차변의 증가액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출되는 경우도 있겠죠. 감소는 대변이 되겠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전년도에 백 원이 쓰다 남은 현금이 백 원이 넘어왔고, 자, 이번 연도에 구백 원이 증가했습니다. 그럼 총 천 원이 될 거고요. 그럼 대변도 얼마가 돼야 돼요? 천 원이 돼야 되겠죠. 자, 이 중에 사백 원을 썼습니다. 사백 원이 감소됐어요. 그러면 남는 게 얼마예요? 육백 원이 되겠죠. 그럼 요거는 내년도 뭐가 된다? 기초금액이 되는 겁니다. 자, 육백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여기서 차기호는 뭘 의미한다? 기말 잔액을 의미한다. 요거 전기호는 기초 잔액을 의미하고, 요 차기호는 기말 잔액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 개념으로 보면 부채나 자본도 똑같아요. 자, 요게 기초고요.
자, 부채는 차입금을 예를 들어보면 차입금이 전년도 못 갖고 넘어왔으면은 기초 잔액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게 백 원이었다. 또 돈을 또 빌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증가는 대변이죠. 자, 부채 증가는. 그럼 육백 원을 빌려왔다. 그러면 총 갚을 건 칠백 원이죠. 자, 이 중에 에, 갚으면 감소가 되겠죠. 부채가. 이백 원을 갚았다. 자, 그러면 기말에 얼마 남아있어요? 여기가 기말 잔액이 되는 겁니다. 차기 이월이. 자, 그게 얼마가 된다? 사백 원이 되겠죠. 그럼 요거는 다음 연도에 뭐가 된다? 예, 기초잔액이 되겠죠. 전기이월이 기초금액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초금액은 사백 원으로 출발하는 겁니다. 내년도에는. 자본도 마찬가지예요. 자본도. 자, 전기에 넘어온 거. 자, 전기에 넘어온 게 이백 원이 있었다. 자, 이번에 또 추가 출자가 있거나 또는 당기순이익이 생기면 증가가 되겠죠. 자본금이. 자, 그러면 뭐 사백 원이 증가됐다. 합이 육백이고요. 여기도 육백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인출한 금액이 뭐 백 원이 있었다. 그러면 자, 잔액은 오백 원이 되겠네요. 그럼 요게 기, 요게 기말 잔액을 의미한다 그랬죠? 차기 이월이 기말 잔액, 전기 이월이 기초 잔액을 의미한다. 그럼 요 기말 잔액은 다음 연도에 뭐가 된다? 예, 기초 잔액이 되겠죠. 요 금액이 넘어가는 거니까 기말 잔액이 기초 잔액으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금액이 오백 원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산부채 자본계정은 그 잔액이 다음 연도로 이월 된다는 거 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마감이 이제 손익계정 마감 끝냈고 재무상태표 계정 마감이 다 끝나면 이제 비로소 뭘 만들 수 있다? 재무제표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 등을 마지막으로 만들면 이제 결산이라는 것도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장 뭐죠? 회계 순환 과정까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연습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쉬겠습니다.